죄송합니다. 엄마 아빠 죄송해요.
자, 오!
5분을 넘을 것 같았는데
<laughs>
일단 5분은
자, 처음부터 하자. 시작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이 게임은 날아서 동물한테 타는 건데요. 이렇게 떨어지면 죽습니다. 이게 쉬워.
죽는 게 아니라 얼굴이 다 까지겠죠?
<laughs> 죽는 거 아니에요?
안 죽지.
거의 이 정도면 죽는 거 아니에요?
거의 이 정도면 얼굴 다 까지지.
점프! 점프.
돌이, 코끼리.
이렇게. 코끼리 겁나 빠릅니다.
우리가 다 해놨고요.
점프.
이렇게 위험한 상황 어디 부딪혔을 때는 도망가야 됩니다. 딴 동물로 교체를 해야 돼요.
오케이. 얼룩만 빠르더라. 얼룩만 속도감 있어서 좋아.
벌써 1000이에요. 이제 빨리 얼룩말
아, 왜 늘어? 불알. 코인이어서 좋죠? 뭐야?
빨리 넘겨, 넘겨.
코끼리다.
와, 진짜 차돌박이다 이거.
코끼리 다시, 아니네.
코끼리 지나가네. 최고 점수를 넘길 수 있을지.
아, 넘겼습니다.
코끼리. 이제 코끼리는 바라지도 않을게요.
오, 2000.
최고 점수입니다.
노래가 좋습니다. 노래하는 중.
그럼 먼저 했던 거는 지워?
오케이.
먼저 했던 건 지워?
뭘? 아, 오류가 있었기 때문에.
알았어. 광고가 겁나 많이 나왔어요.
아, 제가 광고를 본 거예요. 모르고 이렇게 몸통 박치기를 해도 죽네요.
힌트. 동물시장에 업그레이드를 하면 스탬피 이렇게.
전 이렇게 계속 플레이할 거예요.
저 레벨업
최고 기록을 딸 때까지 이렇게 할 겁니다.
힘들죠?
호이! 히야!
이게 멀리 뛰기 진짜 겁나 잘하는데 여기에 동물 없는 곳은 멀리 얼룩말.
제일 빠른
근데 코끼리가 왜 좋냐면 몸통 박치기를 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코끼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점프.
이 친구 이렇게 되면 진짜 느리죠? 바로 없애는 게 좋아요.
어! 아, 얼룩만 타려고 했는데 부활. 1000에서 부활하면 이득이죠.
바로.
얼룩말. 오, 신규!
얘가 신기, 오, 호랑이 펫.
오케이, 잡았다. 호랑이 닮은 얼룩말입니다. 말루걸?
두부?
별명이 두 번이에요.
말루걸은
제가 날렸어.
솔직히 얼룩말을 거꾸로 한 거거든요.
아, 그러네. 갑시다. 이 버팔로를 타고 얼마나 버팔 수 있는지. 나의 친구가 되어줄래? 난 못 되어주겠다.
왜?
<laughs> 너무 난리를 쳐.
얘가 친구 될 수 있나?
아니, 못 될걸? 얘네 터지면 좋지.
얘는.
커스텀이. 오케이.
솔직히 이런 얘가 솔직히 난 좋더라. 천에서 얼룩말, 얼룩말.
못타. 오케이.
이 친구 아프면 진짜 얼룩말 빨리 없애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얘 나중에 상해가지고 못해.
어우야! 아, 갈 수 있었는데, 코끼리한테. 코끼리한테 가자.
코끼리가 늪직해가지고 많이 안 줄 수 있구만. 좋아, 좋아. 나 친구가 되어줄래?
오!
헉, 이거 뭐야?
겁나 빠릅니다.
겁나 예쁜데? 얘 등치가 코끼리보다 커요.
히피 코끼리.
예뻐요.
신화!